된 것 같아요. 뭐. 야, 이거 곤란한데. 목줄이, 목줄이 채 정렬되기도 전에 입질이 들어와 버리니까 어신으로 나타나지가 않네요. 아니요, 이동 안 할 겁니다. 힘들어요. 이동 안 할 겁니다. <laughs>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와, 이게 있죠, 여러분. 지금 얼마나 얘네들이 활성도가 좋냐면, 찌가, 찌가 착수되는 소리에 지금 숭어들이, 예, 반응을 하거든요. 자, 입드, 히트. 숭어 같아요. 숭어 걸었다, 숭어. 맞죠? 이 새끼들. 자, 숭어 걸었어요. 자, 손맛 좀 봅시다. 이참에. 이참에 손맛 좀 보자. 내가 너희들 잡으려고 전유동을 <laughs> 바꿨다, 이 자식아. <laughs> 와. 야, 원장님 오셨습니까? 원장님, 나 지금 이거 설정 아닙니다. 숭어 걸었어요, 숭어. <laughs> 숭어 걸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뜰채를 안 갖다, 안 가져왔다는 거야. <laughs> 아, 죽겠네. 아, 이거 드롭봉이 되겠나? 안 될 건데. 안 될 건데. 아우씨, 씨알은 한 사십 정도 돼요, 사십. 사십 정도 돼요, 사십. 아이고, 팔이야, 이씨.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이거 찌어야 될 거, 뜰채도 없는데. 와, 이거 낚싯대 작살 날 낀데. 자, 일단 한번, 그러면, 요령껏 한번 올려볼게. 요령껏 한번 올려볼게. 와, 요령껏 올려보지. 우와.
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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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겟. 잡았습니다, 여러분. 올렸어요. 목줄 잡고 올렸습니다. 뭐, 뜰채 없으면, 뭐, 뜰채 없어도 뭐, 어? 프로 아닙니까? 프로, 그죠? 자, 손맛보기 좋은 씨알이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아, 여러분, 손맛보기 좋은 씨알이죠. 응? 손맛보기 좋은 씨알이죠. 때깔 좋죠, 때깔. 깨끗하게 좋네. 예, 숭어입니다. 분홍숭어 아니고요. 예, 그냥 숭어입니다. 분홍숭어 아니에요. 이게 되겠나? 잘리나 안 잘리긴데.